아, 해적 출항식이라는데 박수 한번 쳐주시죠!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계시느라 박수 소리가 작은 거였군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저희 오늘 이렇게 음, 으, 공연 첫 주죠 지금.
예, 프리뷰
네, 첫 주 프리뷰가 끝났나요?
몰라요? 내일까지.
아, 네, 공연 첫 주를 또 기념하여 이렇게 해적 출항식이라는 이름으로 무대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저는 루이스와 앤 역할을 맡은 김이후입니다.
아, 저는 잭과 메리 역을 맡은 김려원입니다.
<laughs> 아! 아, 그래서 이게, 어, 사실 첫 공 인사는 또 처음이라 첫 공 인사하면 어떤 말씀을 <laughs> 드려야 하는지 잘 모르겠지만 예, 저부터 할까요?
네, 저도요. 예!
예. 어, 또 그렇지만 첫 공이긴 하지만 특별히 해적은 지난 시즌에도 같이 공연을 했었어서 이렇게, 어, 다시 돌아온 공연이 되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해적이 참 특별하거든요. 저한테 아주 아주 아주, 어, 가장 힘든 공연으로 <laughs> 기억에 남았어요. 근데 그 이유가, 어, 물론 모든 공연이 그렇지만 특히 해적은 공연을 하면서 진짜 뭔가 나의 일부가 이렇게 <laughs> 뭐라고 말해?
갈린다고.
<laughs> 한, 녹아 들어간다? 이 캐릭터 인물에.
아, 예. 이거 가는 것 같은데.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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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에요, 네.
네, 조-, 아, 조화롭게 인물과 승화된다, 융합된다, 뭔가 그런.
아, 아, 아,
그러니까 이, 이 공연을 하면 참 뭔가 내가 정말 이렇게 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강하게 드는 작품이었어요. 그래서 정말로 공연이 시작할 때와 끝날 때까지의 시간을 보내고 나면 아, 이 항해를 하고 온 것처럼 몸도 약간 이렇게 되긴 하지만, 그래서 제가 참 사랑하는 작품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귀한 무대를 다시 한번 허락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 또 놀랍게도 이렇게 많은, 많은 선원분들께서 함께 저희 해적선에 또 탑승해 주시고 같이 가주시고, 이렇게 첫 주부터 이런 사랑을 받는 거 너무 정말 감격스럽지 않나요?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 돌아온 려원 언니와 함께 열심히 공연하고, 또 요번에 또 뉴캐로 정연 언니와 수연이도 같이 해적선을 타고 가잖아요. 그래서 요번 공연도, 요번 시즌 공연도 아주 즐거울 것 같습니다. <laughs> 말이 너무 많아졌나요?
아니요, 아니요, 좋아요.
<laughs> 아, 첫 공에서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아, 이번 해적도 <laughs> 사, 아, 다치지 않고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저를 반장으로 뽑아주신다면 루이스 이 한번 불사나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 네. 아, 네. 저도 이렇게 후 배우님이랑 이후 배우님이랑 마찬가지로 제가 했던 공연 중에 제일 힘든 작품으로 진짜 기억에 남았는데, 어, 여러분들도 한번 공연 좋아해서, 이 공연을 좋아해서 불러보신다면 가사가 얼마나 헷갈리는지 아실 거예요. <laughs> 그래서 어, 그런 정신 똑바로 차려야 하는 그런 것 때문에 막 부담도 많고, 어, 막 계속 뛰어다니고 전환도 빠르고 옷도 계속 갈아입어야 되고 목소리도 바꿔 껴야 되고 <laughs> 그래서 어, 할 게 너무 많은데 혹시 실수할까봐 또 이렇게 귀하게 와주신 여러분들한테 혹시 서운함을 안겨드릴까봐 그게 가장 힘들었던 부분이었던 것 같은데, 어, 후랑 우리 이후 배우가 같이 해줘서 저도 이거를 다시 선택할 수 있게 됐고, 그리고 제가 그 이유에 아주 맞게 후 배우님이 있어서 제가 이거 공연을 이렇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어, 너무 많이 도와주고 있고, 어, 진짜 없이는 상상할 수 없는 저한테는 그런 공연인데 이렇게 다시 서게 되었고, 또 관객 여러분이 이렇게 많이 사랑해주시고 기다려주셨던 것 같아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뭐 공연이 몇 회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는 잘 모르겠지만 그 열심히 한 해 한 해 여러분들이, 어, 공연장에 와서 행복하게 돌아가실 수 있도록 정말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 앞으로 끝날 때까지 저희도 여러분들도 다치지 말고 건강하게 행복하게 항해를 했으면 좋겠어요. 네, 여기 오신 분들 또 와주셨으면 좋겠고요. <laughs> 네, 어, 자주 뵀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와주시고 이렇게 관심 가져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제 떠나볼까요?
네, 떠나요, 떠나요.
네, 저희가 이제 떠나보려고 하는데 우리 해적 인사 같이 해주실 수 있는 분들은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카메라 무거우신 분들은 이렇게 안 되시겠지만 핸드폰 같은 경우에는 한 손을 이렇게 잡고 남은 한 손으로 오른손 왼손 상관없어요.
어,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네, 네. 아, 어, 여기 가슴을 두 번 치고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해주세요. 저희 인사와 함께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예!
예! 해적 출발! 가자!